오 분 메시지. 오늘은 대전 북부제일교회 김재홍 목사님의 말씀입니다.
오늘 성령 충만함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성령의 충만함은 사람은 말씀을 벗어나지 않고 살아갑니다. 말씀 안에 살아갑니다. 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아니하는가? 첫째, 주 안에서 있기 때문에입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곧 하나님이시라. 성령의 충만한 생활은 말씀 안에 사는 생활입니다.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말씀하시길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성령이 충만한 생활은 예수님 안에 만족하게 누리는 생활입니다. 우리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에 충만한 생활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두 번째, 성령의 권고를 듣는 기 때문입니다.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육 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아라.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느니라. 이는 여호와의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그것들을 모으셨음이라 말씀했습니다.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입니다. 말씀 안의 생활은 말씀을 잘 듣는 것입니다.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살아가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구약을 오실 때 메시아를 위하여 기록되었고 신약에 오신 메시아를 위하여 기록된 것입니다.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한 증거이니라고 했습니다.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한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느니라고 했습니다. 예수 외에는 다른 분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했습니다.
우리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 안에 살아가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세 번째, 말씀은 긍정으로 믿게 되는 겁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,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으니 진실로 그러하도다. 이 말씀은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시느니라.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.
오 분 메시지. 지금까지 대전 북부제일교회 김재홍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. 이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알고 싶거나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북부제일교회 대전 구백삼십이 국에 칠천육백육십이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 방송은 대전 씨비에스 홈페이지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.